이번 시간에는 30년 젊어지는 비결 일부를 소개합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0년 젊어지는 비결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은 80세 나이인 사람이 50세로 젊어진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믿기 어려운가요? 지금 우리는 제4차 산업혁명 시대, IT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인공지능, 가상현실, 빅데이터, 드론, 자율주행이 이미 현실입니다. 의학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의 상식을 바꿀 때가 되었거든요. 이것이 새로운 상식입니다. 2018년 세계보건기구 WHO는 노화는 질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오늘날 유전학자들은 노화란 DNA 복제 과정에서 지속적인 손상, 파괴가 일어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노화의 종말 책의 저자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는 노화는 치료할 수 있는 질병이라고 말합니다. 유전학자들은 손상된 DNA를 복구한다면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DNA 복구와 텔로미어 길이를 늘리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생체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것입니다. 2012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는 2명입니다. 일본 교토대 야마나카 신야 교수와 영국 거던 연구소의 존 거던 소장입니다. 이들이 연구한 유도만능줄기세포는 역분화 만능줄기세포라고도 합니다. 이는 배아줄기세포와 비슷한 특성을 지녔습니다. 그래서 윤리적 문제가 있는 체세포 복제 배아줄기세포와 달리 의학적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2년 영국 케임브리지대 생명과학연구소에서 유도만능줄기세포 기술로 50대 중년 피부를 20대 피부로 회춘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피부 나이가 30년 젊어진 것입니다. 만일 노화된 세포를 되돌릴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는 신체의 회춘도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유전자 치료 외에 노화를 늦추는 방법 중 하나는 식이제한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다른 시간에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국내에서도 30년 젊어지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진이 바로 그곳입니다. 30년 젊어지는 프로젝트는 국책사업으로 추진 중입니다. 강원도 철원의 병원 시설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AM 바이오 주식회사가 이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30년 젊어지는 데는 5가지 특별한 기술이 적용됩니다. 첫 번째, 줄기세포 역분화, 증폭 기술. 두 번째, 텔로미어 연장 기술. 세 번째, DNA 복구, NAD 플러스 활성 기술. 네 번째, 건강한 세포 유지 기술.
다섯 번째, 유전자 편집 기술 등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른 강의에서 상세히 다룹니다. 30년 젊어지는 것은 철원에 건설하는 생명연장 항노화 클리닉 센터에서 진행합니다. 이 클리닉 센터는 줄기세포 시술의 최고 전문가인 이영진 박사님과 항노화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인 김상만 박사님이 맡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30년 젊게 만드는 5단계의 치료 프로세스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른 강의에서 다룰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6개월 치료 과정이 필요하고 질병이 있는 사람은 1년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5단계의 치료 과정 중에서 마지막 단계는 뷰티 성형입니다. 얼굴 성형과 치아 임플란트까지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의 세포와 외모까지 완전하게 30년 젊어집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문제는 비용입니다. 30년 젊어지는 데에 많은 비용이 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놀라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1인당 20억 원이 듭니다. 20억 원이죠. 20억 원이 있다면 예약하세요. 이미 예약자가 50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돈이 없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대안이 있거든요. 돈이 없어도 30년 젊어지는 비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돈을 버는 기회도 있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돈 없어도 30년 젊어지는 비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